루마의 일상, 아내 없는 일요일 아침 혼밥, 친구의 서리태 콩, 그리고 장인어른 현미쌀의 조화 속 찰밥이 따로 없네. 본 방송은 제가 살아가면서 느낀 바를 일기 형식으로 있는 그대로 편하게 정리한 것입니다. 혹시 제 느낌이나 생각이 보시는 분과 다소 다르게 느껴진다 해도 다름 차원에서 이해하여 주시고 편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요일 이른 아침, 모처럼 아내가 없는 가운데 혼자 지내다 보니 침대에 대각선으로 큰 대자로 누워 마음껏 이리 뒹굴 저리 뒹굴 잠을 자다가 카톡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. 며칠째 지인들과 여행 중인 아내가 있는 곳과는 시차가 여덟 시간, 그곳은 밤 열한 시가 다 되어 하루를 마무리하고 잔다고 아내가 연락을 한 것이고, 한국은 이제 날이 밝기 시작하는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. 일어나서 창밖을 내다보니 어젯밤에는 비가 좀 내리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 길은 촉촉이 젖어 있고 눈발이 약간 날리고 있었습니다. 딸내미는 서울에 눈이 펑펑 온다고 아침 안부차 눈 내리는 동영상을 보내왔습니다. 루마에게 밥을 주고 화장실에 다녀와 아직은 어둡기도 하고 완전히 잠을 깬 것이 아니어서 좀 더 자려고 누웠는데 다시 잠은 오지 않고 맹숭맹숭한 느낌이 들어 폰을 켜고 간밤 뉴스를 대강 살펴보고 이것저것 유튜브를 보다가 나도 모르게 스르르 다시 잠이 들어 배가 고파 깨어보니 벌써 아침 열 시가 다 되어 있었습니다.
일단 샤워를 하고 먼저 배추, 무, 양파를 씻고 다듬어 채식 위주로 데쳐 어느 정도 배가 부르도록 먹은 후 아침 겸 점심을 먹으려고 밥솥을 열어보니 아내가 해놓고 간 밥이 거의 다 떨어져 밥을 새로 지어야 했습니다. 조금 남은 밥을 다른 곳에 펴놓고 밥솥을 먼저 닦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콩밥을 하려고 쌀과 콩을 씻었습니다. 쌀은 장인어른이 직접 농사를 지은 벼로 지어주신 백 퍼센트 현미쌀, 콩은 엊그제 대학 친구가 또한 직접 농사 지은 서리태 콩이 있다 하여 오 킬로그램 한 포를 부탁했는데 바로 어제 저녁 때 택배로 도착하였길래 아내가 챙겨놓고 간 콩은 잠시 밀어놓고 일단 맛도 볼 겸 친구가 농사지은 콩으로 밥을 했습니다. 밥을 안 치고 쌀을 안 치고 시간이 좀 지나자 칙칙 소리가 나고 잠시 후 밥이 다 되었다는 삐 소리가 나서 좀 더 뜸을 들일 겸 시간을 두었다가 밥솥을 여는데 그 순간 김과 함께 모락모락 올라오는 신선한 콩밥 냄새. 아, 몽롱하던 정신이 퍼뜩 들고 나도 모르게 입맛이 다셔졌습니다. 군에 간 아들 녀석은 어릴 때 밥이 끓을 때마다 코를 킁킁거리며 흰 쌀밥 냄새를 그렇게 좋아했고 콩밥은 질색을 하며 싫어했었는데 저는 콩밥 냄새가 그리고 콩밥이 너무나 좋습니다. 남들이 거칠다고 하여 좀 꺼리는 백 퍼센트 현미쌀에 서리태 햇콩만 조금 넣었을 뿐인데 보기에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제가 보기에는 찰기가 차르르 흐르는 비주얼, 영락없는 찰밥의 식감 그대로 바로 그 맛이었습니다.
아내가 미리 이것저것 만들어 놓고 간 몇 가지 반찬, 그리고 장인어른이 직접 짓고 찧어주신 현미쌀, 거기에 친구가 직접 지은 서리태, 검은콩. 루마가 옆에서 물끄러미 지켜보는 가운데 혼자 먹는 혼밥이지만 밥맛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 반찬은 거의 안 먹고 밥만 오물오물 계속 씹어도 그렇게 맛이 있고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시간, 이 느낌을 갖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일요일 아침입니다. 편안한 휴일 보내세요. 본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되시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좀 더 느낌 있는 내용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참고로 구독은 무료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죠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